안녕하세요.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요사이 큰 폭으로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우리 대박님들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조만간 반등이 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만 이게 완전한 3300을 뚫고 가는 그 반등은 아닐 것으로 봅니다만은 일단은 낙폭 과대에 의한 반등, 이런 정도로는 보고, 혹여 200일 선이 코스닥 종합주가지수 할 것 없이 코스피 할 것 없이 그날 완전히 딱 닫고 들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200일선까지만 떨어지고 좀 반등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일단 해봅니다. 일단은 반등은 한번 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요, 현재 여기서 3000포인트가 완전히 깨지고 2900, 800 간다는 것은 좀 나중 일이고, 지금은 좀 들어 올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몇 가지 조건이 있죠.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매도세가 줄어들고, 기관들이 개입을 해주는 그러한 어떤 그 패턴이 좀 진행이 돼야 되겠어요. 그리고 현재 저희 대박클럽의 많은 대박님들이 이렇게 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가입 문의를 해주시고 계시는 분들이 더러 상당수 있습니다. 저희 그 대박클럽은 의외로 이렇게 인기가 솔직히 참 괜찮네요. 저도 고마운 마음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요. 높은 수익률로 보답해 드릴 수 있도록 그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대박난 박약사 팀이 되겠다. 제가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저와 팀을 만들어 함께하는 그 불사조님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정말로 19년 주식 투자 전문가이고 매일경제나 머니투데이, 요새는 또 JTBC 일반 TV까지 나가서 증권에 대해서 강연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불사조님하고 저는 내일경제 TV 가지만 다른 채널에서도 많이 그 섭외가 옵니다. 그래서 조만간 다른 TV 채널에서도 많이 얼굴을 내밀 것입니다만, 저와 그 불사조님, 그리고 그 다음에 김난 전문가님, 그 다음에 어벤져스2 시즌2 수익률 대회에서 우승하신 그 김진경 전문가님, 이렇게 네 분이 협업체제를 구성해서 종목 연구 등 완전한 그 지금 시스템을 갖추고 우리 대박님들에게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 이렇게 항상 제가 말씀했다시피 저희는 정말로 신중을 기해서 나름대로 종목 선정과 이 어떤 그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요사이 그 주가가 어디까지 하락할 것인가, 이것은 솔직히 대방님들이나 저나 아무도 모르죠. 다만 제가 예상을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바닥이 왔다. 단기, 즉 중장기로 보면은 어떨지 모르지만 일단은 반등 시점은 왔다. 제가 오늘 그 이유를 몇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뭐 3,000, 2,800이 간다, 2,700이 간다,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전혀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또 하나는 지금 현재 뭐 미국의 테이퍼링이 어쩌고 그 어떤 그 환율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갖다 붙이는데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제가 주식사 3년, 30년을 해봤지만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고 올라가는 이유가 떨어지는 이유가 있는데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수급이에요. 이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급입니다. 수급. 그렇다면 이 수급을 먼저 가장 볼 때는 어디를 봐야 되냐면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네이버 이 세 종목을 1차적으로 우리가 잘 관찰해야 됩니다. 시가총액 1, 2, 3위는 종합주가지수를 결정하는데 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주가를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이 세 가지 종목을 사정없이 패버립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 주가가 지수가 많이 하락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봤을 경우에 지금 현재 제가 이 처음에 말씀을 드리다가 그 말씀을 지금 드리겠는데요. 이 삼성전자를 보면은 지금 이렇게 지금 이 떨어졌어요. 근데 혹자들은 뭐 이게 이제 지금 뭐 많이 더 떨어질 것이다, 올라갈 것이다, 뭐 여러 가지 분분한 얘기가 있는데요. 저는 일단 여기서 21선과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일단 한번 어느 정도는 좀 숨을 고르지 않겠느냐. 그 징표가 뭐냐 그러면은 지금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국내 기관들이 이 삼성전자를 말하자면 매수하기 시작했어요. 예, 말하자면 삼성전자를 그렇게 많이 갖다가 패대기 안 친다 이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삼성전자를 외국인들과 합작해서 막 패대기 쳐버리면 이 주가가 많이 떨어져요. 힘을 못 피고. 그런데 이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이 시점이 오니까 지금 우리나라 국내 기관들은 일제히 팔지를 않고 다 매수 쪽으로 돌아서요. 다만 연기금에서 조금 팝니다. 그런데 파는 그 강도가 상당히 약해졌어요. 연기금도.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경우에 이제 매도 주체가 별로 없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200만 주 미만만 판다고 보면은 이것은 바로 여기서 상승의 쪽으로 방향을 틀 수는 있어요. 다만 상승보다는 횡보 내지는 뭐 하락은 멈췄다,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고, 지수가 하락을 하면은 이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멈추면 지수는 큰 하락은 없습니다. 말하자면 10포인트 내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겠죠. 그럴 때는 우리가 이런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올라갈 종목들은 많이 더 생기고. 그래서 지금 생각보다 주가들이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도 그 말씀드렸죠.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를 떨어뜨려 가지고 그거와 가격 비리도를 맞춘다 했는데, 지수는 이렇게 많이는 안 빠졌는데 종목별 그 가격은 엄청나게 빠진 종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많이 느껴보는데, 이제 숏커버링 둘을 어느 정도 시기도 됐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신용이 아침마다 계속해서 지금 많이 털리고 있어요. 신용으로 산 사람들이 지금 반대 매매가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시초가에 많이 주가가 떨어집니다. 그런 점을 한번 여러분들이 이랬다가 시초가 대비 양봉으로 팍 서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월요일날 장에서는 그렇게 큰 부담을 갖지 마시고 한번 매도하지 말고요. 투매에 동참하지 말아주시라. 이런 하나의 얘기를 일단 하면서 제 얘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이닉스는 외국인들마저 지금 팔질 않고 있어요. 하이닉스는 계속 팔다가 여기서 지금 빨간 양봉도 들어오고, 이게 5일선 우회로 일단 올라왔지 않습니까? 5일선 우회로 올라왔죠. 주가가 올라가려면 5일선 우회로 올라와요. 그래서 하이닉스가 먼저 지금 약간의 그 어떤 그 뭐랄까 좀 떨어짐이 방지되고 있어요. 그걸 우리가 볼 수 있고, 그래서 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잘 보면은 지수의 흐름은 어느 정도 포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매도를 하지 않고 매수만 한다면 제가 보면은 주가가 상당폭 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또 하나는 공매도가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이 삼성전자하고 뭐 이런 그 SK하이닉스가 공매도가 이 두 마리가 현저히 줄어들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제가 보면은 이 그 공매도 분위기를 보면은 전에는 막 수백만 주씩 쳤는데 지금은 뭐 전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특이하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너무나 그 다음 주부터는 반등의 어떤 구간이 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화요일날까지 떨어지면 정말로 한번 찬스를 가지고 반등의 구간이 일단은 단기간의 반등입니다. 이 추세적으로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는 얘기가 아니고 어느 정도 반등했다가 이 저점을 안 깨고 다시 돌아서면은 이제 이게 바닥인 거죠. 여기서 W자로 뭐 이런 식이지 말하자면. 근데 다음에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가 버리면 또다시 이게 뭐 3000포인트 깨지고 여러 가지로 내려간다는 그런 결론이 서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결론은 아니지 않겠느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여기서 아침 월요일부터 쭉 빼가지고 음봉으로 막 빠지면 정말로 매수를 고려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게 아시고요. 그런 장은 나는 쉽지 않겠다. 이런 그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로 봐서, 그 다음에 공매도 상황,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국내 기관들의 그 어떤 타이밍 준비, 그 다음에 그 어떤 일반인들의 그 매수 자금의 그 어떤 강도, 지금 그런 자금도 많이 빠져나가지 않고 70조 원 이상에서 계속 머물고 있죠. 이 요사이는 그 대형 IPO들이 있어가지고 그 카카오뱅크라든가 이런 대형 IPO 때문에 돈이 그쪽으로 쏠려가지고 그나마 종목들의 그 왜곡 현상이 좀 있다는 얘기도 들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하시고, 어둠의 터널을 가지고 가고 있는 중인데, 제가 주식사를 30년 넘게 했지만 어느 정도 예견된 조정은 있었어요. 우리가 한 번도 조정다운 조정이 없이 주가가 갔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소폭, 그 말하자면 숏적인 조정이 오는 겁니다. 진짜 조정은 2600, 700까지 떨어지지 않냐, 진짜 조정이죠. 근데 그렇게 조정이 와버리면 반등이 안 옵니다. 이게 말하자면 3400, 700, 3600, 500, 600으로 연말까지 그렇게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은 여기서 마무리되고 다시 올라갔다가 떨어져서 다시 3600, 700을 연말에 한번 찍으러 가지 않겠느냐, 뭐 이런 것이 하나의 저의 일관된 소견인데 두고 볼 일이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그 주식시장의 그 패턴을 제가 오래오래 주식을 했지만 이런 패턴을 보면은 지금은 대세 하락 국면이 아니고 큰 장에 가는 하나의 중간 정거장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조정을 받더라도 2900에 조정을 받더라도 결국은 빠른 V자 반등에 온다. 이런 하나의 패턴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장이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잘 알아주시고 공매도 추이라든가 이런 걸 충분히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매매 동향 같은 것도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너무나 걱정하지 마시고 한 번 더 추이를 보자. 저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고요. 제가 이 종목 뜬다 계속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말입니다. 오늘은 휴먼엔이라는 종목을 제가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휴먼엔. 이 휴먼엔이라는 이 종목을 제 이종목 뜬다 6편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 종목 뜬다 6편으로 휴먼엔인데요. 이 휴먼엔은 웰바이오텍과 테마 형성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휴먼엔이라는 이 종목은 코스닥 소형주예요. 그런데 철강재 유통 및 블록체인 기술 사업과 보안 솔루션 개발 제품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별로 보잘것은 없습니다. 회사가. 다만 최근 동사는 코로나19 백신 코비박, 러시아 백신이죠. 코비박 위탁 생산 신사업 추진을 위해서 모스크바 파트너스 코퍼레이션과 MOU를 체결했다. 그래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회사로 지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은요, 5월 달에 한번 상한가를 쳤죠. 7월 달에 상한가를 한번 쳤는데 그 뒤로 꽥꽥 꼬꾸라졌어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요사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요새는 백신이 워낙 우리나라에 지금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백신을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두 달도 아니고 앞으로 계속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러시아 백신과 이 회사가 만일에 어떤 MOU를 체결했으니까 그 아시아권이라든가 이런 회사의 어떤 판권이라든가 이런 걸 지금 가지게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이 휴먼엔이 탈바꿈할 수 있는 절호의 회사 찬스고 돈을 엄청나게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이 휴먼엔에 한번 우리가 기대를 걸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월요일 다음 주부터 이 휴먼엔의 그 종목의 그 어떤 차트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을 눈여겨 한번 보시고, 제가 1탄, 2탄, 3탄, 4탄, 5탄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름대로 수익을 짭짤하게 봤는데 이 휴먼엔은 그러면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월요일 날에 한번 주가 추이를 받아가 2분봉 차트를 놓고 저점 공략을 한번 해보는데요. 일단 소액을 한번 넣고 조금 금액을 늘려가지고 만일에 이게 이제 상한가로 막 위에 붙여버리면 한번 따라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수앱지스라 이런 종목들이 과거에 보면은 한 달, 두 달 동안 이렇게 가지고 놀았어요. 근데 러시아 백신과 이 테마 형성을 하는 종목이 웰바이오텍 휴먼엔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하루 이틀에 끝나버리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은 길게 가서 결국은 이 세력들이 이게 보면은 이 전에 한번 했지 않습니까? 예, 이 전에 한번 했어요. 이 전에 했는데 이 휴먼엔이라는 이 종목이 결국은 소리 없이 한번 했는데 주가가 떨어져서 다시 요새 주목받고 있습니다. MOU를 체결했다고 그러니까 한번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 이 종목이 다음 주에 한번 세게 움직거리지 않겠느냐. 그래서 한번 주목을 해 보시고요. 하여튼 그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요. 삼성 엔지니어링이라든가 요새 보면은 외국인들이 엄청 사요. 근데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를 팔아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냥 떠나는 게 아니고 다른 종목으로 많이 삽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추는데 결국은 삼성 엔지니어링도 외국인들이 엄청 삽니다. 지금 가만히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물론 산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하방을 지수가 떨어질 건 어쩔 수 없는데 지수만 안정이 된다면 그런 종목들이 뜨겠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은 지금은 백신, 이번 SK 바이오 사이언스하고 유바이러스도 많이 올랐다가 지금 떨어지는데 이 국내 그 RNA 백신 연관된 기업들이 거의 뭐 지금 시장을 다 주도하고 있죠. 그런 종목은 안 빠졌어요. 예, 지금은 오늘 그 휴먼엔 휴먼앤 이 종목을 한번 잘 보시라고 오늘 휴일에 제가 연구를 하다가 종목을 검증하다가 이 종목이 눈에 띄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 종목이 저도 보아왔던 종목인데요. 가만히 보면은 이 저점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됐잖아요. 이게 쓰리바닥 이렇게 형성이 되고 이제 올라갈 준비만 있지 여기서 뭐 더 이상 떨어지겠습니까? 그렇게 악조건에서도 주식이 안 떨어지고 왔다리 갔다 했어요. 이걸 보면은 여러분들이 뭘 느끼실 겁니다. 이렇게 안 될 종목들은 막 추풍낙엽으로 떨어져 가지고 지금 한 3,000원 가까이 왔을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떨어지질 않고 여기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 하다가 이번에 강한 지금 수급이 들어오는 걸 느낄 겁니다. 왜 이 종목에 재료가 있나, 이런 것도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휴먼앤을 한번 봤으니까 다음 주에는 휴먼앤을 잘 보셨다가 요 사이는 아무리 좋은 종목도 한 30% 이상 수익이 나면 그냥 빠져나오고 다음에 또 다른 종목으로 가서 보고, 뭐 한 종목에서 1박 2일, 2박 3일에 30%면 굉장한 수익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30% 더 갈 수 있으면은 한 반절을 매도하고 또 반절만 홀딩해서 한번 갖고 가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 스타일로 한번 해보시고 제가 이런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종목뜬다 시리즈 많은 종목들을 얘기했는데요. 우리 대박님들 지금과 같은 어려운 장에서 재료가 확실하고 중소형 테마주에서 수익이 많이 날 것으로 보지, 큰 대형주 쪽에서는 수익이 그래도 좀 적게 나올 겁니다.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시기를 빌면서 이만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그 이후에도 좋은 종목이 있지만 오늘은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